안녕하세요. 친절한 양약사입니다. 요즘 들어서 저에게 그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이 상담 요청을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으세요. 이제 제 영상이 지금 이 채널이 시작된 지가 한 2년 한 3, 4개월 정도 된 것 같거든요. 네. 처음에는 아토피 환자분들이나 천식 환자분들의 상담이 좀 많았거든요. 그런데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은 처음에 이제 상담을 원하실 때 정말 류마티스 관절염이 좋아질 수 있어요? 라고 정말 몇 번을 그렇게 질문을 하세요. 그런데 어쨌든 우리 몸의 면역 체계가 잘못돼서 통증을 유발하는 건데 마치 통증을 가라앉는 게 진통제나 무슨 면역 억제제가 아니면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하셨고, 또 너무나 많은 약제들을 드시고 계시기 때문에 점점점 그 약물 때문에 생기는 그 2차적인 부작용 때문에 생기는 또 질병들이 또 같이 가중이 되는 것 같아요. 그렇게 계속 약을 드시고 사셨기 때문에 이 영양소로 과연 관리가 될까 지금 되게 의아하셨는데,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이분 같은 경우도 지금 64세 여성분이신데요. 몇 년 동안 약을 한 3년째 약을 드셨고 1년, 지금 최근 1년 동안 약을 안 드신대요. 그런데 너무나 아파서 걸을 수가 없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걸을 수가 없어서 직장을 다니셨는데 직장을 그만두셨대요. 집 안에서도 무릎이 너무 아파서 이제 걷지도 못하는 상태가 됐기 때문에, 그런데도 이 약이 너무나 무섭고 약을 먹었을 때 몸에서 피로감이라든가 몸이 뭐 어떻게 표현을 하시는, 아무튼 몸이 이렇게 약을 드시고 나면 이렇게 막 부들부들 떨리기도 하고 굉장히 불안정한 상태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약을 도저히 못 드시겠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환자분들께 약을 안 드시고 참고 계시는 분들께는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운동을 많이 해가지고 막 근육통이 생겼어요. 그렇다고 여기서 진통제를 먹으면, 근육 이완제를 먹으면 어느 정도는 통증은 좀 가라앉겠지만, 약을 안 먹고 편하게 쉬어서 그 근육을 잘 이완을 시키고 하다 보면 좋아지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은 사실 대증요법이기 때문에 약을 안 먹었다고 해서 그 통증이 뭐 더 깊은 통증으로 이어진다거나 그럴 확률은 좀 적거든요. 그런데 류마티스 관절염은요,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내 잘못된 면역세포가 실제로 관절에 있는 활막이라고 하는 그런 그 힘줄에 가서 염증을 일으키는 질병이기 때문에 이게 통증이 일어난다는 건 내가 공격을 받고 있다는 뜻이고요. 이 통증을 참고 있다는 건 내 힘줄에, 내 관절에 염증이 계속 퍼지는데도 나는 끝까지 고문을 참듯이 참고 있는 거예요. 거기서 데미지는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무조건 약을 참으시는 거는 바람직하지 않다. 왜냐하면 관절이 계속 손상이 돼서 뭐 이렇게 관절 자체가 완전히 변형이 와버리기 때문에 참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렇다고 한다고 하든 뭐 진통제나 뭐 스테로이드나 면역 억제제나 뭐 이런 것들을 드신다고 해서 이 문제가 근본적으로 해결되는 건 아니지만 데미지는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유지를 하실 때는 약을 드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러니까 참 이게 좀 굉장히 양날의 칼이에요. 뭐 이래도 안 되고 이래도 불편하고 저래도 불편한 사실인데 무조건 안 드시는 게 참는 게 능사는 아니다. 그런데 요분 같은 경우는 이제 어차피 안 드시고 계셨고, 그리고 나서 제가 어떤 영양소에 대한 영양소를 좀 드렸어요. 근데 형편도 직장도 못 다니시고 좀 형편도 많이 어렵다고 하셔서 제가 충분히 이 정도는 드셨으면 좋겠다고 하는 용량에서 한 30% 정도는 좀 줄여서 드렸거든요. 근데 이분께서 한 달 정도 복용을 하셨는데 저한테 이제 연락이 오셨어요. 얼마 전에 이제 명절 지나고 명절은 잘 보내셨나요? 저 통증도 다 가라앉고 너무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약을 좀 더 먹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저에게 이제 통화를 하시면서 저한테 직장도 다시 나갈 수 있게 됐어요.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그 직장을 나가실 수 있다는 그 말씀에 제가 너무 기쁜 거예요. 우리가 너무 아파서 일을 못한다는 건, 저도 제가 아팠을 때, 뭐 아토피로 고생했을 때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상담도 제대로 못했던 그 시절을 생각을 해보면 아파서 무슨 일인가를 못하고 그 통증에 계속 시달려야 된다는 건 정말 너무 고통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거든요. 그래서 많이 많이 좋아지셔서, 그런데 제가 한 달 사이에도 이렇게 빨리 좋아지셨을까, 이런 효과를 보실 정도로 생각을 해보면요, 약을 너무 오랫동안 드셨던, 약물에 많이 이렇게 노출돼 있었던 분들보다 참는 게 좋은 방법은 아니지만 어쨌든 참으셨던 분들이 이런 영양소로 섭취를 하셨을 때 좀 빠른 개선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거는 제 그 경험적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렇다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데 나 오늘부터 약 안 먹을 거야 이렇게 하지는 마시고요. 결과적으로 그렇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어쨌든 약을 계속 드시고 계셨다면 갑자기 끊으면 그 데미지가 훨씬 더 크거든요. 근데 그래서 지금 류마티스 관절염 초기인 것 같아요. 아직 약을 처방받진 않았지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만약에 이런 분이 계신다면 전 영양소로 관리하는 것도 정말 추천해 드리고 싶고요. 오랫동안 약을 드셨지만 이걸 조금씩 줄여가면서라도 영양소가 좀 같이 들어가면 결국은 건강에도 좋고 관절도 보호될 수 있고 면역도 환경도 좋아지는 거를 같이 꿈꾸시는 분이라면 또 이런 것도 같이 좀 시도해 보시면 어떠실까. 제가 희망의 메시지를 좀 드리고 싶은 이유가 제가 류마티스 관절염 편도 몇 번을 말씀을 드렸다시피 희귀 난치성 질환 이런 코드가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한테 붙는다는 거예요. 희귀 난치성 질환 이런 코드가 딱 받으면 굉장히, 굉장히 절망적이거든요. 불치병 같은 느낌이 드시는데 실제로는 정말로 그렇지 않다는 거. 그리고 개선돼서 건강하게 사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시다는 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다만 제가 그 식품법을 보면요, 어떤 식품이 뭐를 치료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불법이에요. 저도. 그래서 어떤 영양소가 이게 류마티스 관절염 치료하는데 아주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걸 정말로 자제하고 있는데, 실제로 우리 몸이라는 건 질병이라는 건 내 몸의 질서가 깨져서 생기는 질환이거든요. 그러면 그 질서를 잡아주면 질병이라는 게 다시 건강함으로 찾아올 수 있다는 건 너무 상식적인 일이잖아요. 그래서 어떤 식품이 그거를 치료하기 위한 목적이 아니고 그렇게 만들어졌지만 내 몸에서 균형을 찾을 수 있는 것들이 잘만 조합이 돼서 들어간다면 실제로 그 질서를 잡을 수 있다. 그리고 우리가 보통 류마티스 관절염 치료제라고 나와 있는 많은 면역 억제제들이 실제로 그거를 근본적으로 개선한 제제가 아니라는 건 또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잖아요. 지금의 증상을 당장 면역이 날뛰고 힘들게 하니까 그걸 잠깐 잡아놓는 개념이거든요. 그게 근본적인 치료제는 아니지만 우리는 의약품에다가는 치료제라는 표현을 쓰고요. 식품에다는 치료제라는 말을 하면 불법으로 잡혀간단 말이에요. 하지만 기본에 우리가 충실해 보면 질서를 잘 잡는다. 내 몸의 질서. 있어야 할 곳에 있고 정상 활동을 할 때 하고 활동을 하지 않을 때 가만히 있어주는 이런 질서를 잡는 게 이 질병에서 가장 근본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아닐까 해서 오늘 이 시간을 준비해봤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 우선 이거는 관절염이 아니라는 거, 이거는 면역질환이라는 하나의 그 기본 핵심을 잊지 마시고요. 면역 관리하시는데 가장 힘쓰는데 도움이 되는 영양소를 참 찾아보시기를 말씀을 드리면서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